하나, 둘, 셋, 넷, 인싸가족!
인싸가족! 이거 뭐야? 우와, 왕만두다! 나 간장 찍어 먹어야지. 우와, 맛있겠다. 근데 이거 누구 거야?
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, 왕만두 내 거야.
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이번에 또 아이즈원의 내 거에 중독된 거야? 왜 갑자기 또 이거에 중독이 됐냐고!
인사.
야, 이번에 꼭 이겨야 된다. 야, 들어가, 들어가. 총 쏘라고. 아, 야, 이 띨빵아. 아, 진짜.
야! 너 자꾸 게임할 때 나쁜 말 쓸래?
아, 왜요? 아, 이래야 게임이 재밌단 말이에요.
너 나쁜 말 한 번만 더 하면은 게임 못해, 알았어?
알았어요.
아유, 진짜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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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내가 적들 다 처치한다. 아, 뭐야? 아, 내가 죽었어, 이 젠장. 뭐야, 뭐야? 왜 가져가?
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, 꼭 내 거, 내 거야.
아이, 잠깐만. 갑자기 내 걸 왜 다 가져가? 아, 이거 없으면 게임 못하잖아. 아, 재밌다. 재밌어. 재밌다. 이거 뭐야, 안 돼. 재밌다. 재밌어.
인사.
내가 컴퓨터 뺏어가면 게임 못할 줄 알아? PC방 가서 하면 되지. 안전하게 마스크를 끼고 KF94.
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, 마스크.
아, 뭐야? 아, 내 마스크 왜 가져가? 해, 그럴 줄 알고 나한테 마스크가 하나 더 있지. KF80 마스크.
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, 마스크.
아니, 나 PC방 가야 된다고, 누나. 아니, 왜 내 마스크를 다 가져가? 아, 진짜 그럴 줄 알고 또 숨겨놨지. 대탈 마스크. <laughs>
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, 마스크.
아, 엄마까지 마스크 가져가면 어떡해. 아, 마스크 다 뺏어가면 나 못 쓰라고. 아, 이게 무슨 마스크야. 컵누들이잖아. 이건 뭐야, 이거 도대체. 아니, 만두 이거 또 뭐야. 아, 나 PC방 안 가.
인사.
아우, 아파. 난 왜 이렇게 다리털이 많은 거야. 아, 누가 가져갔으면 좋겠다.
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, 꼭 내 거. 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, 다리털. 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. 인사.
<laughs> 골라.
맛있다. 왜 이렇게 내 걸 다 뺏어가는 거야? 아, 진짜 이건 안 뺏겨. 어? 뭐야? 콜라 또 뺏길 뻔했네. 숨겨, 숨겨. 근데 잠깐, 지금 뭘 먹고 있는 거야? 사탕을 먹고 있네. 좋아, 이번엔 내가 뺏는다.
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.
콜라도 한 입. 아, 이게 뭐야? 아이, 진짜.
인사.
잔디한테 편지 써서 고백해야지. 진심은 통하는 법이야.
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, 네 편지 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.
아, 뭐야, 내 편지 내놔. 아, 왜 가져가? 어때? 고백 먹힐 것 같지? 아, 왜? 잘 썼잖아. 잔디는 도둑이야. 하늘에 별을 박아놨으니까 어때? 이게 왜 멘트 먹힌다고?
인사.
오늘은 드디어 잔디 만나는 날. 뭐 입고 가지? 그래. 예전에 샀던 니트 입고 가야지. 오, 옷이 엄청나게 예쁘네. 오. <laughs> 옷을 엄청나게 잘 입어 나는. 빨리 잔디 만나러 가야지. 짜자잔, 이제 고백하면 되겠지? <laughs> 어? 뭐야?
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, 꼭 내 거, 내 거야,
아, 이게 무슨 엄마 거야? 아니, 이렇게 하면 풀린다고. 아, 그만해, 그만, 그만 땡겨, 그만 땡기라고.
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, 꼭 내 거, 내 거야,
아, 이게 뭐야? 아, 이게 뭐냐고 도대체. 아니, 그만 당겨, 그만 당기라고.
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, 꼭 내 거, 내 거야, 내 거야,
아, 내 옷 다 풀렸잖아. 이게 뭐냐고. 아, 옷 이래가지고 나 데이트 어떻게 가?
네 거야, 네 거야, 꼭 내 거야.
네 거야, 꼭 내 거. 짜잔!
별빛이 내린다.
다녀올게.
잠깐! 네 거야.
아들 잘하고 와! 화이팅!